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어서 와요. 임무를 드릴게요. 인간의 말을 할 줄 안다는 그 차원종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어. 마침 여기에 캐롤이 와 있으니 걔한테 네가 교전한 차원종에 대해 말해보렴. 걔라면 그 차원종의 정체를 알지도 몰라.
그럴게요, 언니. 근데 언니랑 캐롤 언니랑 아는 사이예요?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 그런 것 같은데.
어? 어, 그래. 아는 사이라고 할 수 있지. 대학교 동창에 유니온 입사 동기이기도 해. 나이는 아, 내가 더 많지만. 걔 워낙 머리가 좋아서 계속 월반을 했거든. 지금도 나랑 직급은 같아. 아직 팔팔한 이십 대 초반이면서 삼십 줄에 접어든 나랑 같은 직급이라니. 어, 세상은 불공평해.
아, 고, 고, 고정하세요, 언니. 그렇게 인상 쓰면 주름살이 더 늘어날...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아, 못, 못 들은 걸로 할게. 그러니까 너도 지금 내가 한 말은 못 들은 걸로 하렴. 알겠지? 아무튼 캐롤리엘은 의료 지원뿐만 아니라 생명공학, 특히 차원종의 생태에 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전문가야. 캐롤이라면 네가 만난 차원종에 대해 알고 있을지도 몰라. 가서 물어보고 오렴. 임무의 성공을 기원할게요.
의료 지원이 필요한가요? Hi, 서유리. 또 만났네요. 필요한 게 있으면 뭐든 말해주세요. 수면제, 설사약, 변비약, 모든 약이 준비되어 있어요.
모든 약이 다 있나요? 그럼 우리 아빠 중에 발모제 좀... 아, 아니라 다른 일 때문에 온 거예요, 언니. 제가 이러저러한 차원종과 만났거든요. 사람 말을 할 줄 알고 B급이면서 다른 B급보다 훨씬 강한 녀석이었어요.
음, 음, 음. 그렇군요. 그런 차원종과 만나셨다고요? 확실한 건 제가 직접 만나봐야 할 것 같지만 일단 가장 유력한 후보는 크리자리드 블래스터로군요.
크리자리드 모시기군요. 그건 어떤 차원종인데요?
Horrible creature예요. 크리자리드 블래스터는 무시무시한 차원종이라고요. 그 타입이 처음 나타난 건 차원전쟁 후반부의 일이에요. 클로저들의 활약으로 차원종들의 숫자가 많이 줄었을 때죠. 알고 있겠지만 차원종은 등급이 높을수록 우리 차원으로 넘어오기 힘들어져요. 하지만 크리자리드는 그 한계를 극복했어요. B급 차원종으로 비교적 손쉽게 우리 차원에 넘어온 뒤 우리 차원에서 스스로 A급 차원종으로 변태하는 방법을 써서 말이죠.
변, 변태? 아니, 그 변태는 이 변태가 아닌가? 아, 어느 쪽이든 변태는 가만 놔두면 안 되잖아요.
그 말대로예요. 크리자리드 타입은 다른 어떤 차원종보다 빨리 제거해야 해요. 이 사실을 본부와 유정이 언니한테도 전해놓을게요. 두 분이 함께 작전을 세워보세요.
라저! 알았어요, 캐롤 언니.
다치면 언제든 찾아와요.
김유정이에요. 캐롤에게서 해당 차원종에 대한 정보를 받았어. 크리자리드 블래스터. 보통 차원종이 아닌 줄은 알았지만 그렇게 위험한 차원종이었을 줄이야. 자료에 의하면 놈은 자력으로 하위 차원종을 소환하는 건 물론 출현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A급으로 변태한다고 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변태가 변태를 해서 더 강한 변태가 되는 거군요. 그대로 놔둬서는 안 돼요.
알고 있어. 하지만 놈은 너희와의 교전 이후 행방을 감춰버렸어. 게다가 놈의 처치보다 우선해야 할 것은 행방불명된 두 사람의 위치를 알아내고 신병을 확보하는 거고.
그러고 보니 하나랑 정미도 빨리 구해야 하네요. 뭔 일이 이렇게 많다. 공무원은 야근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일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지만 일단 지금은 차근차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처리하자. 크리자리드 블래스터와 우정미, 유하나의 행방은 나와 송은이 경정이 반드시 찾아내겠어. 그러니까 너는 잠시 그 일을 잊고 한강 강변길의 차원종들을 섬멸하도록 해. 놈들이 신서울 시내에 들어서기 전에
Yes! 몸 쓰는 일은 내가 다 할게요. 언니는 정미를 빨리 찾아주세요.
학교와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다시
음, 학교에만 오면 잠이 오네.
총 쓸 일 생기면 언제든 부르라고.
상대가 안 되는데. 빵!
충성! 현장 지원이야. 또 봐. 충! 총 쓸 일 생기면 언제.
김유정이에요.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내 이름 기억하죠? 한강 강변길 확보 성공이야. 수고 많았어, 유리야. 하지만 아직 우리 쪽은 이렇다 할 진전이 없구나. 면목이 없네. 일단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 학교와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어? 이, 이봐요, 서유리 의원! 대체 어딜 싸돌아다니는 건가요? 빨리 가서 유하나 양을 구출하라고요! 당신은 유하나 양이 걱정되지도 않아요?
걱정이 안 될 리 없잖아요. 하지만 아직 걔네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
변명은 듣고 싶지 않아요. 어디 있는지 모르면 찾으려고 뛰어다니라도 해야 하잖아요. 아, 유하나 양. 지금쯤 차원종에게 붙잡혀서 두려움에 떨고 있겠죠? 아, 가엾게도.
아저씨, 왜 자꾸 하나만 챙겨요? 정미도 실종된 건 마찬가지라고요.
아, 그랬나요? 그럼 겸사겸사 그쪽도 구해보세요. 아무튼 얼른 나가서 유하나 양의 행방을 찾아내세요. 딴짓하지 말고요. 또 저기 있는 특경대 송은이 경정한테도 가서 전하세요. 놀고 있지만 말고 나가서 유하나 양을 찾아보라고요. 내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알겠나요?
충! 어, 유리야, 웬일이야?
아휴, 말도 마요, 언니. 박심현 아저씨가 보내서 온 건데요. 그 아저씨 저랑 은희 언니도 빨리 나가서 유하나를 찾아보라고 난리예요.
누가 놀고 있는 줄 아나? 안 그래도 지금 부하들을 모두 풀어서 한강 근처를 뒤지고 있다고. 그나저나 참 이상하단 말이야. 틀림없이 그 여학생들이 탄 차에다가 전파 발생 장치를 달아놨거든? 근데 어째서인지 전파가 감지되질 않는단 말이야. 전파만 잡으면 차의 위치를 금방 알 수 있을 텐데.
우와, 그럼 그냥 뛰어다니면서 찾을 수밖에 없겠네요.
아, 안 그래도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야. 아, 그건 그렇고 말이야. 좀 전에 학교 안에서 수상한 사람을 만났거든? 얼굴에 가면을 뒤집어 쓰고 있더라. 안 어울리는 교복도 입고 있었고. 왜 학교 안을 기웃거리고 있냐고 물으니까 자기가 여기 학생이라고 우기지 뭐야. 앞만 봐도 아닌 것 같은데. 하도 우겨대는 통에 알겠다고 하고 넘어갔는데 네가 한번 그 사람을 찾아가서 확인을 해줘. 그러니까 이름이... 그래! 김가면이라고 했어.
가면 쓴 사람의 이름이 김가면이었다고요? 어, 너무 수상해서 오히려 의심이 안 들 정도네. 일단 한번 만나는 볼게요.
임무 잘 다녀와. 선물 사오고.
야, 야, 서유리 선배, 수고가 많으십니다.
응? 선배? 내가요? 아무리 봐도 그쪽이 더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요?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 전 신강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파릇파릇한 후배 김가면이라고요.
고일? 파릇파릇한 후배? 아무리 나라고 해도 그런 거짓말에는 안 속아요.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계시면 안 돼요. 안전한 곳으로 얼른 대피하세요.
선배가 이렇게 학교를 위해 애쓰고 계신데 어떻게 저만 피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실은 제가 지금 벌처스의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지급된 장비를 선배한테 팔아드릴게요.
벌처스. 그래, 알았어. 범인은 아저씨예요. 학생인 척 들어와서 우리한테 물건을 팔 생각이신 거죠?
그럴 리가요. <laughs> 그보다도 선배, 선배가 가서 저기 있는 특경대 누님한테 잘 좀 이야기해 주세요. 절 수상한 사람 취급하면서 자꾸 학교에서 내보내려고 한다고요.
수상한 사람 맞잖아요. 어서 우리 학교에서 나가세요. 여긴 잡상인 출입 금지라고요.
마, 만일 선배가 절 도와주신다면 저도 선배를 도와드릴게요. 선배 지금 하나 선배랑 정미 선배를 찾고 계시죠? 특경대의 장비로는 차량이 발신하는 전파를 못 잡아서 위치를 특정하지 못하고 계시고요. 하하! 하지만 저희 벌처스의 전파 수신 장치라면 아주 미약한 신호라도 잡아내는 게 가능하답니다. 군납품과는 달라요, 군납품과는.
지, 진짜로요? 그럼 어서 그렇게 해주세요.
하하! 물론 그래야죠. 하지만 그 대신에 특경대 누님한테 잘 말씀해 주세요, 선배.
으, 역시 벌처스 사람들은 밑지는 장사를 안 하는군요. 잘 말해줄 테니까 얼른 장치나 작동시켜보세요.
벌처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선배. 지금 즉시 벌처스의 레이더를 작동시킬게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서 좋았어! 켜졌네요! 음, 확실히 신호가 미약하네요. 방해 전파 같은 게 작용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장소는 특정됐어요. 여긴 대곡원의 벚꽃길이군요. 하나 선배와 정미 선배를 태웠던 차량은 지금 거기 있어요. 그리고 해당 장소에서 식물형 차원종의 반응이 나오네요. 놈들이 뿜는 꽃가루 때문에 전파 수신이 어려웠던 거예요. 선배가 벚꽃길에 가서 식물형 차원종의 숫자를 줄여주시면 좀 더 정확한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벚꽃길이죠? 알겠어요. 차원종들을 벚꽃처럼 흩날리게 해주겠어요.
가면을 쓴 김가면을 기억해주세요.
자, 자, 차례대로 진찰하고.